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모다 림입니다. 모다 림. 모다 보면 반분할 모다 보면 림 있죠, 림. 이렇게 볼트를 6개를 풀게 되면 모다가 이제 수월하게 타이어를 수월하게 교체할 수 있게 이 림이 있어요. 이 림 한쪽 면에 림. 이 림이 한 번씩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. 어떻게 깨지냐, 바람을 이빠이 넣어서 림을 후그러뜨리는 경우 하나, 그 다음에 뻥끈한 상태에서 둔턱으로 내려 찍어서 림을 이렇게 깨트리는 경우가 있어요. 모다 림이 이거 새 거에서 제가 또 뽑아서 이렇게 드리는 경우도 있고, 부품을 받아서 드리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림 같은 경우 만약에 재고 없으면 제가 이렇게 새 거 다 뽑아서 드리기도 합니다. 이 림이 요게 이렇게 딱 찌그러지거나 깨지거나 그럴 경우가 있어요. 원래 모다 이렇게 타이어 놓고 이렇게 딱 덮는 림이죠. 이 부분이 한 번씩 깨질 때가 있어서 이 부분의 부품을 준비해 둡니다. 그래서 모다는 지키고 요 림입니다. 림. 볼트 6개 들어가고요. 이렇게 해서 림 10인치 모다 림입니다. 48V 25A 홀 센서 있는 타입입니다. 홀 센서가 있는 타입입니다. 홀 센서가 있으면 모다가 약간 부드럽게 도는데, 배선 와리가리질로 맞추는 거는 조금 번거롭고 수리성은 약간 나쁜데, 그럼 맞춰서 쓰시면 돼요. 있으면 쓰시면 되고, 홀 센서 없는 모다도 돌아는 갑니다.